그 당뇨병 아이들이 학교에서 모든 학교 활동에 안전하게 참여하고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는 학교와 선생님의 도움이 필요할 텐데요.
진단 후 처음 등교 시기가 가장 혼란스럽고 어려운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보건지원 강사가 있느냐 없느냐, 상황들이나 환경들이 다 달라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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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대학교 어린이병원 소아청소년 당뇨병 교육간호사 구민정입니다. 대한당뇨병학회 공식 유튜브 채널 당뇨병의 정석. 오늘 이 시간에는 일형 당뇨병 학생의 안전한 학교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이를 위해 오늘 저와 함께 해주실 두 분 선생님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초등학교에서 이십 년 넘게 근무하고 있는 서울 약목초등학교 보건교사 김혜진입니다. 저는 약 십오 년 전에 일형 당뇨병이 있는 친구들을 만난 경험이 있습니다. 이 유튜브를 준비하면서 그때도 당뇨병 학생 지원 가이드라인이 있었으면 제가 좀 더 적절한 도움을 아이들에게 줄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일형 당뇨병 학생의 학부모이면서 세종특별자치시 대평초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사 오조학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우리 소아청소년 시기에 일형 당뇨병을 진단받고 나면 아이들은 학교에 가야 하는데요. 학교에서 혈당 측정이나 인슐린 주사, 뭐 저혈당 대처 이런 걸 하는 것에 대해서 학부모님도 걱정하시고 또 아이들도 많이 걱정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당뇨병 아이들이 학교에서 모든 학교 활동에 안전하게 참여하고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는 학교와 선생님의 도움이 필요할 텐데요. 이를 위해서 학교나 보건교사 또 담임 선생님과 명확하게 소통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일형 당뇨병 학생이 학교에서 안전하게 혈당 관리를 할 수 있도록 학교가 도와줄 수 있는 시스템이 있을까요?
이천십구 년에 교육부, 보건복지부, 대한소아내분비학회가 당뇨병 학생 지원 가이드라인을 제작을 해서 전국의 초, 중, 고등학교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 가이드라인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학교와 보호자 그리고 학생이 협력해서 당뇨병 학생이 건강하고 안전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저도 이 가이드라인을 제작할 때 함께 참여했었는데요. 당뇨병 전문 의료진뿐만 아니라 보건교사 단체 그리고 환자 단체도 함께 참여해서 책자 제작에 도움을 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가이드라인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여기에는 소아 청소년기 당뇨병 관리에 대한 정보뿐만 아니라 학교가 당뇨병 학생 보호 체계를 구축하고 운영하는 데 필요한 매뉴얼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당뇨병 학생 보호 체계를 만드는 매뉴얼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부모님이나 학생들은 여전히 학교에서 혈당 관리를 위해서 도움을 요청하는 거에 대해서 좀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보건 선생님, 담임 선생님뿐만 아니라 학교 교직원은 당뇨병 학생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시스템과 매뉴얼에 익숙하지 않은 실정입니다. 그러므로 학생과 학부모님 또한 아이의 안전한 학교 생활에 관련해서 협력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하고 이를 위한 노력들을 해주시는 과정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직은 이러한 것들이 법적 기준은 아니고 협력적 관계에서 운영되고 있음을 학부모님들께서도 인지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제가 생각할 때 우리나라는 아직 그 소아청소년기 당뇨병 환자 유병률이 높지 않아서 또 당뇨병에 대한 이해도가 여전히 부족한 실정이라서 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제 생각에는 이런 가이드라인이 만들어지고 또 학교 현장에서도 이를 토대로 도움을 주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사실이 희망적인 것 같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학생과 학부모가 학교에서 아이가 안전하게 당뇨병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학교에 도움을 요청할 때 필요한 서류나 절차가 있을까요?
네, 우선 일단 학교 측에 아이가 일형 당뇨를 진단받았으면 일형 당뇨임을 알리면서 상담을 요청하시면 어, 보건선생님이 당뇨병 의료관리계획 서식을 아마 제공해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당뇨병 의료관리계획 서식은 앞서 말씀드린 그 가이드라인에 탑재되어 있는 부록이거든요. 어, 당뇨병 의료관리계획 서식 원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들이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 기본 정보, 두 번째, 혈당 측정, 세 번째, 인슐린 치료 및 약물, 네 번째, 응급상황 시 조치 계획, 다섯 번째, 운동 식사 조치 계획과 관련된 내용들이 들어있습니다.
네, 선생님, 제가 앞에서 설명해 주신 그런 서식을 저도 봤는데요. 근데 너무 내용들이 많아서 이걸 부모님이랑 학생들이 다 체크를 해서 보내드리려면 좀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하지만 학교가 당뇨병 학생의 현황을 잘 파악해서 지원 체계를 마련할 수 있도록 보호자와 학생이 도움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 당뇨병 의료관리 계획을 꼼꼼하게 작성해 주시면 좋습니다. 학교는 이렇게 제공해 주신 정보를 토대로 학생에게 소아당뇨 학생 개별 지원 계획을 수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출할 서류가 너무 많고 복잡하면 우선 학교와 상의하셔서 필요한 서류와 뭐 제출하지 않아야 될 서류들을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단 후 처음 등교 시기가 가장 혼란스럽고 어려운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제 학년이 올라가면서 학교 생활을 적응할 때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안전하게 생활에 안착할 수 있는가도 핵심일 것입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가 상급반 진학 시 일형 당뇨와 관련해서 담임 선생님 그리고 보건 선생님께 간단하면서도 명확하게 알려드리려고 노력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형 소아당뇨병이 뭐예요? 라는 책을 보여드리면서 소아당뇨에 대한 이해를 쉽게 할 수 있도록 설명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처럼 환아와 관련하여 협조와 요청사항을 미리 정리해서 소통한다면 아이에게 더 안전하고 안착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오주학 선생님이 그 일형 당뇨병이 뭐예요라는 책을 어, 안내를 해주셨는데요. 어, 이건 책에 대한 홍보가 아닙니다. <laughs> 사실 저희 서울대학교 어린이병원에서 만든 그 의학 동화입니다. 지금 저희가 판매는 하고 있진 않고요. 비매품으로 필요하신 분들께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그 일형 당뇨병이 있는 아이들은 학교에서 혈당 측정이나 인슐린 주사 또 저혈당 대처 반드시 해야 하잖아요. 근데 이걸 위해서 당뇨병 학생과 학부모님이 학교에 어떻게 도움을 요청해야 될까요?
네, 인슐린 주사 지원 계획이나 저혈당과 고혈당 응급처치 계획 등은 앞서 말씀드렸던 서식 그 이제 이 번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병 학생 개별 지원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를 이제 잘 세우기 위해서 앞서 말씀드린 서식 일의 서류들을 보호자와 학생이 잘 만들어서 학교에 제출해 주시고, 제출하시면서 보건교사나 담임교사에게 당뇨병 관리 계획을 수립하기 위한 협의회를 열어줄 것을 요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학교마다 교실이나 보건실, 또 유휴교실, 뭐 보건지원 강사가 있느냐 없느냐, 상황들이나 환경들이 다 달라요. 그래서 학교의 상황에 맞게 또 아이가 원하는 방향에 맞게 우리가 지원 가능한 방안을 함께 논의하고 찾아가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우리 아이들이 보다 건강하고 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는 방안을 함께 모색해 주실 것입니다.
네, 그 두 분 선생님께서 아이들이 학교에서 안전하게 혈당 관리를 하기 위해서 절차나 또 제출해야 될 서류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셨는데요. 자, 그렇다면 조금 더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는 다음 회에 또 저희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당뇨병의 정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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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